메이저리그에서 백이십사 승을 거둔 코리안 특급 박찬호 선수가 LA한인회 국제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박찬호 선수는 십 년 이상 엘에이에서 생활하며 지금은 한국보다 엘에이가 더 편한 것 같다며 제이의 고향인 엘에이를 대표하게 돼 영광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찬호 선수는 LA한인회 홍보대사로 한국의 연예계와 야구 팬들에게 엘에이 한인사회를 알리고 한국과 미국 유소년 야구 선수들의 교류를 더욱 활성화시키고 싶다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청소년 대표로 와서 처음 다저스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면서 그 메이저 리그라는 꿈을 처음 갖게 됐거든요. 열여덟 살 때요. 앞으로 이 엘에이와 어, 한국의 이제 박찬호가 이제 하는 여러 활동을 통해서 어린이들이 오고 또 여기 있는 어린이들이 또 한국에서도 경험하고 이렇게 해서 어린이들끼리의 그런, 어, 야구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일이 이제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한 박찬호 선수는 LA다저스 이적의 급물살을 타고 있는 같은 한화팀 동료인 류현진 선수에 대해 프로구단의 에이스가 아닌 한국 투수의 에이스라며 류현진 선수가 엘에이 다저스와의 연봉 협상을 잘 마쳐 엘에이 다저스로 이적하길 소망했습니다.
제가 엘에이를 항상 추천을 많이 했어요. 너는 가게 되면 엘에이로 가야 된다. 예, 엘에이를 가야 된다는 그런 추천을 많이 했었고, 어, 빨리 가라. 빨리 갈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그래야지 뭔가, 어, 백이십오 승도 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리고 또, 어, 일찍 가야지 더 많은 기록을 세울 수 있는 기회도 생기지 않겠냐. 예. 그래서 이번 일만 류현진 선수가 진출해서 계약이 성사, 성사 완전히 되고 그래서, 어, 활약을 할 수 있다면은 예, 한국 야구 발전 물론이고 예, 다시 한번 엘에이의 그 한인 그 동부들한테 큰 에너지 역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박 선수는 류현진의 메이저리그 진출 일 등 공신은 소속팀 한화라며 한화는 리그 꼴찌로 시즌을 마쳤지만 내년 시즌 준비보다 한국 야구 발전을 위해 팀의 에이스를 더 큰 무대에서 경험할 수 있게 기회를 줬다며 박 선수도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유소년 야구 선수들에게 서로 다른 야구 스타일을 교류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박찬호 선수는 제이의 고향인 엘에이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내년 시즌 한국 야구에서의 잔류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LA한인회 국제 홍보대사로 위촉된 만큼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LA eighteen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